난 대도가 될 거야. 음, 전 아니에요. 으아! 으아, 경찰이다! 으아! 어떻게 알았지? 아! 아, 언차티드 보고 온 기념으로 도둑 시뮬레이터. 무슨 상관관계지? 근데 이런 거 게임으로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 아, 저는 그런 게 참 좋아요. 남의 거 터는 거. 아, 남의 거 터는 게 아니라 약간 고고학적 발전하는 게 좋은데, 아, 명작 게임들 찾기가 힘들어갖고 도둑이 대도가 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 것부터 털 수 있어야 되거든요. 한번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대도가 될 거야. 아, 불 끄고 해야지. 도둑이니까. 오! 나다. 난가? 공짜를 좋아해서 대머리인가 보고. 나는 thief. 웅크리가 어떻게 하는 거냐? 세입자가 들었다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으아! <laughs> 야, 경찰 왔다. 우후! 나 찾나봐. 어우, 재밌어. 쫓기니까 살아있음을 느끼는데 나? 아, 여기로 가야 되네. 음, 전 아니에요. 으아! 다짜고짜 쏘네. 쉽네. 토스터기, 론델 냄비 다 털어, 다 털어. 그리고 음흠흠흠. 일반적인 시민, 일반적인 시민 느낌. 오, 운전도 할 수 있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 <laughs> 아, 이거 지티에이가 아니구나. 아, 게임에 왜 이렇게 범법적으로 제약이 많아. 도둑 시뮬레이터인데 법 지켜야 되는 거 개많네. 아. 음. C. 이제 대도가 될 준비가 됐어. 한번 해볼까?
Check the computer. There's a few things I need to tell you.
컴퓨터? 와, 좋은 거 쓰는데?
Tools for Thieves lets you buy new kit online.
새 키트를 쓸 수 있다.
Here you can buy secrets, hot tips on what's where.
오. 아니, 이런 걸 공유하는 사이트가 있다고? 마틴 가족의 <laughs> 그린뷰. 뒤뜰에 손상된 나무 울타리가 있습니다. 오.
값비싼 낡은 티비, 비싸지만 낡은 티비, 서랍에 스페어 키가 있습니다.
항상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Now, go to your car.
오. 그러면 빈집 아니야? 어디 휴가를 갔나? 오케이. 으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손전등 눈 붙이기. 야, 싸. 와, 똑같은 사람이야. 가족인가봐. 카피스 낡은 티비를 털어 간다. 어, 이거 뭐지? 열기.
<laughs> 아, 숨. 아. 하잡. 에라이. 오, 이거다. 그 값비싼 티비. 어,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값비싼 티비를 들고는 넘을 수가 없어. 정문으로 간다. 전혀 수상해 보이지 않게. 위... 위... 좋았어. 어, 너무 쉬운데 도, 도둑질하기? 여기 뭐 감시 카메라도 없고?
I see you got my screen. Go to Black Bay.
블랙베이가 뭔가? 여기서 파는 건가? 블랙베이.
I set up a page on there for the T V. Go there and sell it.
음. 오! 오! 어, 여기가 그 장무라비 사이트인가봐. 오래된 티비 육십 달러? 그릇을 깨주세요.
응?
이건 왜? 아, 터는 게 아니고 그릇을 왜 깨부시고 오는 거지? 그릇을 왜 깨는 거야 이걸? 훔치면 안 되나? 카터 가족의 주택 보안 팁. 현관문 자물쇠는 열기 쉬운 오래된 것입니다. 어. 아침 일곱 시경에 그린뷰 백십오로 가서 세입자를 마크하라고. 그 사람의 정보를 캐와서 도둑질할 준비를 하는 거야. 여기다 차 잠깐 세워두고. 세입자 마크. 저분인가? 안녕하세요. 아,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분이 아닌가? 이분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하는 건가? 아. <laughs>
There's a box in there. Wait for them to leave and get me.
집안에 중요한 상자가 있다고. 언제 숨어들지? 아무도 없을 때까지 기다려? 띵. <laughs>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대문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들었다고? 어, 이게 상자인가 봐. 어, 나갔다. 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갔나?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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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언제 오를 줄 몰라. 시간은 지금뿐. 오케이. 수상한 물건이 담긴 상자. 빨리 나갑시다, 빨리. 티비? 이것도 못 참지. 이상한 장소에 주차된 자동차, 쉣! 이상한 장소에 주차된 자동차 아니에요, 그거. 잠깐 고장난 건데. 내 차를 찾고 있다고? 아, 티비 틀지 말고 빨리 갈걸 그냥. 점프. 어. <laughs> 침입은 어떻게 알아? 나 얼굴 봤나? <laughs> 아, 너 이놈의 주. 야, 내가 그래 잘못됐다, 잘못됐다. 어쩔래? 딱지 떼라. 딱지 떼라, 딱지 떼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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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유. 으악! 수리비용 이 달러. 안전운전하야.
<laughs> 음, 평가 나이스. 어쨌든 어, 본론적인 일은 해결했어요. 백십이 호에서 창문을 깬 다음 숨거나 도망가세요. 아니 무슨 도둑이 이런 의뢰를 받아? <laughs> 어, 주차장이다. 띠디디디디디디디. 이렇게 대두면 되겠지? 아니네. <laughs> 여기가 주차장이구나. <laughs> 아, 또, 또 신고 당할 뻔. <laughs> 백십이 호를 가볼까나. 스, 스. 아, 아, 빨리. 아씨, 아. 됐다. 핫. 들었다고? 어떻게 창문을 깨냐? 이렇게 지나가면 보이나? 보이네. 아우 쉣! 와호 탈출! 들어가기! 우와 경찰이다! 으아 어떻게 알았지? 아, 아 다른 사람이 봤나 보네. 아우 이 새끼들아. <laughs> 아무도 못 봤겠지? 내 생각 모른다 이거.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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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아, 아까 시민들이 봐갖고 신고했나 보다. 오케이 좋아. 여기서 한 오 분만 째기면 돼. 아니 누가 우리 집 창문을 부쉈다니까요. 아이고 뭐 애들이 뭐 장난을 쳤나봐요. 저희는 범인을 못 찾을 것 같고, 네 어쩔 수 없네요. 어 됐다 됐다. 어우 안녕하세요. 수상한 쓰레기통에서 나오는 사람 아닙니다. 그냥 딱 부셔버리고 튀는 게 아주 훌륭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좋았어. 물건을 훔쳐서 레벨업 가능. 다른 사람들 거 털어야 되나봐. 어? 돈 없는데? 집에 있나? 어. 어, 물건이 없는데? <laughs> 접시 또 샀는데 또 깨. 아, 한 번 정도 더 털어야 렙업이 돼서 이 단계 lockpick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 무한 파밍 장소야? <laughs> 아, 또, 또 착한 도둑 굶을까봐 챙겨두고 가신 거 보소. 접시 또 깨! <laughs> 지금 한 집만 네 번 털었는데 이걸 신고가 안 들어와?
단돈 처리.
음? 어, 도둑보다 그냥 인터넷 방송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딤딤님 사십일만 삼천 원 후원. 아니 뭐야? 아 인방하러 간다 그냥 슝. <laughs> 도서 팔아갖고 돈 언제 버냐. 인터넷 방송이 답이다. 아니 잔돈이 그렇게 많으세요? 아 사십일만 삼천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잔돈 말고 원래 돈은 그러면 <laughs> 됐다. 이제 이 단계 lockpick 배울 수 있겠다. 그린뷰 백십삼 호에 좋은 화장실이 있다고? 좋아. 오전 아홉 시부터 두 시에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가면 털 수 있어. 이제 좀 부잣집 좀 털어보자고. 많은 돈을 얻어야 돼. 백십삼 호 여기다. 근데 어떻게 들어가지? 안녕하세요. 아씨. <laughs> Lockpick 잃어버림. 아, 나. 아, lockpick 여유분 있어야 되네 이게. 아, 무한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간단한 lockpick 두 개 사나. 이것도 부셔질 수 있으니까 하나 더 사나. 아, 쉣, 퍼킹. 아! <laughs> 네 개 사. 이제 집에서 lockpick 연습 좀 하고 갑니다. 아, 아까 잘 됐는데? 아까 쉬운 거였나? 그러니까 올바른 각도를 찾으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쉬운데? 아씨! 아, 연습하지 마. 한 시 오십사 분이잖아? 집주인이 올 시간이 됐군. 차에서 한숨 자야겠어. 음, 개꿀잠. 오케이. 오, 미친 창문 열어두고 갔어. 보안의식 개판. 빨리 털어. 어우, 어, 이거 숨는 곳, 돈. 일단 나 뭐 해야 되지? 화장실을 망쳐달라고? 어? Lockpicking 레벨 투와 lockpick? 잠시만. 왜 안 들어가? 어이씨! 됐다. 아우씨, 문 열기 더럽게 힘드네. 아, 이거 어떻게 들고 가, 씨. 화장실 어떻게 망쳐? 화장실 어떻게 망쳐? 에라이? <laughs> 저 없어요. 파로마! <laughs> 안돼. 어떻게 들어왔는데 지금 돈 다 썼는데. 아, 두 시 되기 전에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아, 아 빨리 가라. 화장실 어떻게 망치는데, 씨. 가라고. 아, 갔다 갔다. 야, 화장실 어떻게 망치는 거야 이거? 아, 됐다. <laughs> 이제 정문으로 나가기만 하면 된당. <laughs> 졸라 티나는데. 아님. 수상한 행위 안 하고 있음.
음. 아씨, 프린터기 버린다. 프린터기 버린다. 으악! 처음부터 해. 처음부터 해. 틴틴틴 틴틴틴틴틴틴틴. 두 시가 되기 전에 간다. 두 시 되기 전에 하나만 더 들어와야지. 이런 집 다시 못 갈 수도 있어. 티비? 어우, 동네가 한적해서 좋네. 도둑질하기. 이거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고. 음. 집에 가자. 아우, 알찼다. 아, 이 정도면 본전 뽑았겠는데? Wow. S. Hey. Wow. Wow, 비싼 거 파는데? 다 팔아 그냥. 아, 역시 큰 집을 털어야 되네. 이렇게 해서 도망칠 준비를 해두고 열어두고. 이러면 어때? 배 모양 장식이 어디 있을까? 나나나나나. 됐다. 나머지는 다음에 하지 뭐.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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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떻게 알았지? 완벽 범죄라고 생각했는데.
응?
뭐야? 이것은 감옥. 흉악한 죄수들과 별로 안 흉악해 보이는데? 오. 다트방 개넓어. <laughs> 야, 나도 백 점 맞추겠다. 오. 프리즌 시뮬레이터. 내가 간수인가 본디? 하하하. 내가 간수다. 감옥 탈출하는 게 아닌가벼? 오. 나 간수다. 카! <laughs> 여기가 내가 근무할 곳인가? 카! 이 새끼들아! 이 범죄자 새끼들. 범죄자가 아닌 간수가 담배 불 꺼! 실내는 금연이야. Attention check. 어. 다 일어나란 건가? Attention check를 하겠다. 이 신입 짜바리 녀석들 attention check. 다 한 줄로 똑바로 서.
넌 옷을 왜 안 입고 다녀? 옷을. 몸 좋다고 자랑하는 거야? Fire? 아, 소화기를 이럴 줄 알고 소화기를 들고 다녔지. 몸을 뒤져봐. 아무것도 없는데? Search. 오, 콜라다. Take. <laughs> 너도 뭐 임? 오, 나초칩 take. <laughs> 좋아.
도둑질 그만하고 카운터기로 뭐 좀 해봐봐.
이거 카운터라고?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진작 술을 세라고 말을 했어야지. 난 신입이라고. 오케이. 됐나? Free time. 다 운동해. 운, 알아서 살아. 알아서. 불이다! 빨간색이다! 불 봐! 빨간색이다! 불 봐! 음, 이거 내 방인가? 아니네, 택배네. 택배 줘야 되나? 누구 택배 줘야 되지? 음, 오케이. 뭐 대강 하면 된다네. 오케이. 음, 책? 책? 별 문제 없나? 음, 망치를 숨겨놨을 줄 알았는데 아니구만. 오케이, 다른 건 뭐지? 체리? 담배를 숨겼군 이 새끼. <laughs> 통조림은 뭐 이거는 약인 거 없고. 좋아, 이 정도면 됐어. 역시 나는 경찰이 좀 적성에 맞아. 딴 건 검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귀찮은데. 아이고. 너도 담배 숨겼냐? 아니네. 체크. 다 체크했습니다. 크, 쿨. 오늘 하루를 끝내볼까? 어우, 서장님! 오늘 할 일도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All done, yes! Perfect day. 즐길 거 다 즐긴 것 같은데? 아, 나중에 더, 더 하면 더 일 시킬 것 같아. 아, 아 역시 감, 간수 체험은 하루가 짱이지.